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첫 방송입니다. 오, 예헤이. 부처 hands up, 부처 hands up. 오, 오늘은 롤러코스터를 해볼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상자? 오, 잠깐만요. 블럭 파괴 금지, cheat 사용 금지. 왜 블럭 파괴는 하면 안 되지? 근데 cheat는 사용할 줄 아네. 아, 불템, 감사합니다. 그럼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하트. 이 상자 열어세요. 알템 다 가져가세요. 세이브. 못하잖아. 밤이 아니잖아. 밤. 오. 설마 여기 무궁화라는 건가? 어? 물낙? 에이, 설마. 이건 또 뭐지? 아. 이건 또 왜 침대는 여기서 또 자라고? 아, 침대는 놔둘게요. 야, 야. 자, 떨어져 볼까요? 뭐? 필리핀이다. 여기도 있나? 하나밖에 없는 거. 이거 거. 저기까지 있나봐요. 어, 있네. <laughs> 뭐야 저건? 달려서 내려주세요. 물량. 아, 물 때문에 레일이 부서지는. 가있습니다. 우후! 안 아프네. 먼저 짐부터. 짐이 또 뭐래? 뭐지 이거는? 아, 여기서 시작한 건가? 아니면 저기서 시작한 건가? 에이, 몰라. 나는 몰라. 집이다. 한번 들어가 볼까? 아니, 뭐지 이거는? 어, 저기도 하나 더 있다. 올라가세요. 아이, 아나. 먼저 짐 다 챙겼는데? 아, 집. 아니, 똑바로 적으시지. 아, 그냥 여기다 블럭하면. 아, 발판 다 부서지겠네. 0.14.0이고요. 베타 7입니다. 네이버에 하시면 됩니다. 어? 어?
됐다. 2층으로 고고. 뭐지? 카트 타센 다 하고 밖에 보시면 글씨 안 적혀. 글씨 안 적힌데? 알겠어, 찾아볼게. 나는 이거 레버를 당기라. 삐삐삐삐. 아이. 아, 레이 다 부서졌어. 이 부수라고 준 거예요. 뭐 하라고 준 거예요? 똑바로 일단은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충 만들어 볼게요. 그냥 동그라미. 아, 이게 아닌가? 됐다. 그리고 여기 버튼이 있었고, 아이씨, 생각이 잘 안 나. 여기 아까 내가 처음에 샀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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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아니, 아닌가? 여기인가? 그리고 또 여기 하나 더 있을 텐데, 이런 거. 오, 촛불이다. 처음에 여기 있었는데. 구석구석 다 뒤져봐야 돼, 여기 안으로. 여기. 아빠 전화하고 있다. 오, 다 된다, 이제. 어, 이건가?
오호, 좋은데? 여기 한번 타볼까? 강수물에란다. 이건 또 뭐래? 여기서부터. 아이. 타고, 자, 가보겠습니다. 아이씨, 와, 좀, 2인용이야, 이건 무슨? 된다. 달려줘, 누가 달려줘. 누가 살려, 누가 살려. 누가 살려줘, 누가 살려줘. 누가 살려줘. 울려, 종소리 울려서, 종소리 울려서, 울려서, 여기만 계속 누르면 돼요. 개빠르네. 됐다. 오, 됐어. 누가 살려줘. 누가 살려줘. 누가 살려줘. 누가 누가 살려줘. 나 좀 누가 살려줘. 와. 나 좀 누가 살려줘. 하고 그만하고 내려. 그만하고 내려. 그만하고 내리라고. 됐다. 버튼 내렸어. 어이 깜짝. 여기서 어이. 뭐야? 오호. 오호. 이게 뭐야? 아니, 밑으로 가. 표지판 있는데 어디야? 어? 어떻게 가? 아까 내가 그거 괜히 했나? 그걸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 됐어. 여기서, 여기 타라. 여기 없는데 설치를 못해서. 아니, 엄청 빨리 가는데. 어이. 오, 올라간대. 우와. 오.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오, 아니, 물음표 왜 있는 거야? 오.
계속 좋은 거네. 오, 오, 아니, 오, 끝났는데? 왜 재미없지 않아? 오, 어? 이놈이? 죄송합니다. 재미가 없어. 이건 뭐죠? 네. 오, 뭐래? 어, 비가. 어, 예. 클럽, 플럽 아니야? 어, 예. 이건 뭐죠? 진짜 올라가 볼까? 아이, 치트 써서 올라가야지. Oh my god. 치트가 왜 안 돼? Oh my god, 안 돼. 치트, 치트. 그러면, 우후. 뭐구나. 사다리 치는 느낌? 아니. 이게 128까지 타라고요? 알겠어요. 탈게요. 어씨, 뭐야. 뭐지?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기서 떨어져야지 재밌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냥 끝내자. 상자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그럼 오늘은 아침과 함께하는 대불들기 컨텐츠. <laughs> 그럼 이만 뿅. 안녕히 계세요. 그럼 이만 개살이었고요. 하이로.